아빠, 지금까지 정말 고마웠어. 편히 쉬어.
야, 꺼져, 꺼져, 꺼져!
어, 형.
이야, 제대로 죽어버렸네.
아무리 연락해도 안 받더니 드디어 왔나 보네. 아빠는 마지막 순간까지 형을 보고 싶어 했다고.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나는 네가 아빠 죽었다고 하길래 온 거야. 살아있었을 때는 볼 일도 없었다고.
형, 그게 무슨 뜻이야?
에? 말 그대로인데? 나는 죽은 아빠를 만나고 싶었던 거라고. 그러면 유산도 얻을 수 있는 거잖냐?
뭐야 그게. 아빠가 세상을 떠났는데 지금 기쁘다 이거야?
그래, 나한테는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이야. 아빠한테는 일억 엔이나 되는 유산이 있잖냐? 덕분에 앞으로는 놀고 먹을 수 있어. 역시 우리 아빠야. 그치?
적당히 좀 해.
<laughs> 뭘 화를 내고 그러냐. 아, 뭐 그래도 화날 만도 하겠네. 너한테는 유산 한 푼도 양보 안 해줄 거니까.
뭐라고?
여기 아빠의 유언장도 있어. 읽어봐.
유언장. 아빠가 이런 걸 남겨놨구나. 거기엔 유산은 거의 모두 형에게 주고 내게는 어떤 토지만을 주겠다고만 적혀 있었다.
충격이지? 넌 아빠를 사랑했을지 몰라도 아빠가 사랑했던 건 나였나 봐. 그리고 그거 아냐? 네가 상속받은 그 토지에 쓸모없는 연못이 있더라. 즉, 받아봐야 손해라고. 아빠가 너한테 원한이 많았나 보다.
나는 딱히 유산을 바란 적도 없었어.
가오 잡기는. 네가 그렇게나 존경하던 아빠의 의사인데 이대로 내가 가치 있는 자산 다 가져가도 상관없겠지?
좋을 대로 해.
아싸! 유주로, 아빠, 너네가 내 가족이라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럼 간다. 장례식은 대충 알아서 하라고. 나는 갈 생각 없다.
장례식 정도는 와야지.
에? 내가 왜? 유산도 받았는데 뭔 볼 일이 있다고 거길 가? 그리고 애초에 장례식도 안 해도 되지 않냐? 그 연못에 대충 묻어버려 그냥. 죽은 인간한테 왜 쓸데없이 돈을 쓰고 그러냐?
형! 미쳤어 진짜?
야, 무섭다 무서워. 그럼 난 간다.
어디가 형? 저게 진짜 인간이야? 근데 아빠, 왜 저딴 놈한테 유산을 남겨준 거야? 나는 스물두 살 유즈루라고 한다. 내가 태어나자마자 엄마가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아빠는 혼자서 우리 형제를 키워주었다.
회사를 경영하느라 바빴을 텐데도 우리와 많은 시간을 보내준 존경스러운 아빠였다. 그런 아빠가 세상을 떠났는데 형이 보인 태도는 정말 용서가 안 된다. 형은 아빠가 살아있었을 적부터 등골이나 빼먹으며 속을 썩여왔다. 그런 형한테는 왜 가치 있는 유산을 남겨주고 나한테는 연못만 줬을까? 뭔가 이유라도 있나? 그렇게 생각한 나는 연못으로 향했다. 아무것도 없네. 형 말대로 나는 아빠한테 사랑받지 못했던 걸지도 모르지. 유산이야 어찌되든 상관없지만 조금 슬프긴 하네. 그래도 어쨌든 물려받은 거고 냄새도 나니까 일단 청소나 해볼까? 어? 뭐지? 연못 한가운데에서 거품이 일잖아. 혹시 엄청난 보물이 들어있거나 그런 건가? 에이, 그럴 일은 없겠지. 어? 있다고? 보물이 있다고? 보물 없어? 보물 있어? 이거 내 목소리에 반응하잖아. 진짜 보물이 있는 건가? 그리고 다음날 나는 청소도 할 겸 연못의 물을 일단 전부 빼내기로 했다. 아무것도 없네. 이쪽 근처에서 거품이 올라오던데. 어? 사람이 묻혀있잖아? 이거 주, 죽은 거겠지? 기, 경찰! 경찰 불러야겠다! 어? 긴 대롱 같은 게 지면에서 튀어나와 있잖아. 이거 설마 이걸로 공기를 마셨던 건가? 한번 파보자. 그러자.
덕분에 살았어. Thank you. 와, 이번에는 진짜 죽는 줄 알았네.
누, 누구시죠? 그쪽은?
나는 헤이즈야. 직업은 카리스마지.
아, 네.
사정이 있어서 여기 묻혀 있었지.
사정이요?
알려주리?
아니요, 됐어요. 들었다가 골치 아프게 될지도 모르지. 여기에 묻힐 정도면 뭔가 엄청난 일을 저지른 게 분명해.
그래, 궁금해지면 알려줄게. 하여튼 이렇게 나를 발굴해줬잖냐.
발굴이라니요.
그니까 뭔가 소원 들어줄게.
네?
내가 또 램프의 요정급으로 뛰어나다고. 램프의 요정이 아니라 어, 연못의 요정이라고 해야겠구나. 나는 연못의 요정 헤이지. 부자가 되고 싶다. 왕이 되고 싶다. 결혼하고 싶다. 뭐든 원하는 걸 세 개 들어주도록 하지. 자, 주인님, 소원을 말해보시지요.
이, 이거 설마 정말 사람이 아니라 요정인 건가? 그래, 아빠가 내게 남겨준 건 연못의 요정이었던 거구나. 연못의 요정 헤이지, 부탁이 있어. 내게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거든?
응, 응.
그건 내 형이야. 형을 엿먹여줄 수 있어? 유산까지 남겨준 아빠한테 모욕적인 말을 남기고 떠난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고 싶거든.
그런 건 식은 죽 먹기지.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봐.
어. 그렇게 나는 요정에게 형에 대한 얘기를 했다.
어, 진짜 용서 못할 만하네. 오케이. 그럼 일단 첫 번째 소원은 형을 엿먹이는 거, 맞지?
어, 부탁할게.
오케이. <coughs> 일단 근데 냄새가 심해서 나 샤워 좀 하게 해줄래?
어, 어, 그래. 이렇게 나는 연못의 요정 헤이지에게 형을 엿먹여달라는 소원을 빌었다. 과연 어떻게 될까?
얼마든지 마시라고. 나는 부자니까. <laughs>
그럼 돔페리뇽 시켜도 돼?
당연하지. 얼마든지 시켜.
어, 멋있어.
자, 용돈들 받아라. <laughs> 먹고 살만한가 봐. 에? 넌 뭐냐?
난 이런 놈이다.
자산운용 펀드 매니저?
그래.
그딴 거 필요 없어. 내겐 일억 엔이 있거든. 방해하지 말고 꺼져.
고작 일억 엔?
뭐랬냐?
이대로 가면 일억 엔 정도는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진다.
뭐? 그게 말이 되냐?
아까부터 네가 술 마시는 모습을 봐왔는데 오늘 술값만 해도 백만 엔은 가볍게 넘어가.
그게 뭐 어쨌다고? 나는 일억 엔이나 있다니까? 백만 엔쯤은 돈도 아니지.
야야, 생각을 좀 해봐. 매일 이런 식으로 마시면 열흘에 천만 엔, 일억 엔쯤은 백 일 만에 다 사라지고 없잖냐?
오,
고작 일억 엔 정도는 이렇게 흥청망청 쓰다간 금방 다 날아가고 없어. 의외로 이렇게 놀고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돈은 아니라고.
참나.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내가 또 자산운용가 아니겠냐. 나한테 돈을 맡겨주면 일억 엔을 십억, 아니 백억 엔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지.
흥, 그래봐야 결국 뭐 사기꾼이겠지. 내가 속을 것 같냐?
이걸 좀 봐라.
어, 이거 그 천하의 우구모리 그룹의 우구모리 형제 아니야? 아는 사이냐?
그럼 사실 우구모리 그룹이 그렇게까지 커질 수 있었던 건 내 힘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에이, 그게 말이 돼?
못 믿겠으면 지금 우구모리 그룹의 사장 우구모리 레온한테 전화해서 물어볼까?
할 수 있으면 해보든가.
그래, 알겠어. 그럼 영상통화로 해줄게.
야, 레온.
안녕, 무슨 일이야, 헤이호? 진짜잖아.
얼마 전에 재밌었다. 고마워.
어, 나야말로. 헤이호 덕에 억만장자가 되었어. 정말 고마워.
억만장자겠지.
어, 그래. 하여튼 부자로 만들어줘서 고마워.
그래, 이만 끊는다.
에, 벌써 끊게?
어.
그래, 다음에 또 하자. 너 진짜로 그 우구모리 그룹의 자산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있는 거냐?
그렇다니까. 이제 좀 믿음이 가냐?
어, 어느 정도는?
그래도 아직 조금이라도 의심이 간다면 관둬도 돼. 그럼 난 간다. 이제 곧 하나가사키 가문을 찾아가 봐야 하거든.
그, 그 명문가로 유명한 하나가사키 가문까지? 이 자식은 진짜 같은데? 자, 잠깐만 기다려봐.
응?
돈 맡아주라.
얼마나?
일단은 천만 엔 어때?
안 해.
에? 아니, 왜?
나는 일억 엔부터 맡아줘. 그딴 푼돈은 취급 안 한다고.
예.
간다.
아, 알겠어. 일억 삼천만 엔 맡길게.
일억 삼천만 엔이라.
그래. 아빠 유산에 더해 내가 원래 모아왔던 돈까지 합한 전 재산이야. 그니까 그걸 백억 엔으로 만들어줘. 나를 억만장자로 만들어달라고.
좋다. 그럼 내일까지 일억 삼천만 엔을 내가 말하는 계좌로 보내라. 알겠냐?
그래.
다음 날.
오케이. 송금 완료. 이제 나는 억만장자가 되는 거야. <laughs> 진짜 평생 놀고 먹어주마. <laughs> 뭐부터 살까? 한 달 후. 헤이지, 그래서 형은 어떻게 됐어?
제대로 엿먹였지 뭐. 자, 이거 받아라.
어, 이게 뭐야? <gasps> 뭐야, 이 많은 돈은?
주인님 아버지의 유산이지 뭐. 형한테서 빼돌린 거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경찰에 신고당하는 거 아니야?
사실은 빼돌린 지 한 달이나 지났어. 근데 경찰은 움직일 기미도 안 보이는데.
왜? 왜지?
글쎄, 나도 모르겠네.
겨우 찾아내. 야, 헤이지, 너 나 속인 거지? 나한테 알려준 번호 다 가짜더만. 이 사기꾼 자식아.
아이고, 들켜버렸네.
어? 유주루, 너도 이 자식이랑 한패였냐? 아니, 그게... 너넨 이제 콩밥 한번 처먹어봐. 그게 싫으면 내 일억 삼천만 엔 돌려주든가.
경찰 부르든가.
뭐?
내가 장난하는 것 같아?
아니, 헤이지, 뭐 하는 거야? 잡혀가고 싶어?
걱정 마. 이 자식은 우리를 경찰에 신고할 수 없으니까.
에?
뭐라는 거야? 지금 당장 신고해버린다. 못하잖아. 유언장을 위조했으니까.
어?
무슨 소리야? 주인님이 유언장을 보여줬거든. 그걸 주인님이 자기 아버지한테 받은 편지랑 대조해봤더니 아무리 봐도 필적이 일치하지 않더만. 혹시나 해서 니네 집에 있는 네가 평소에 쓴 메모랑 비교해봤더니 딱 일치하더라고. 물론 둘이 필체가 비슷하긴 하지만 내 눈은 못 속여.
그럼 유산을 전부 형한테 준다는 건 거짓말이었던 거야?
정답! 진짜 유언장은 여기에 있지.
어? 버렸는데 어디서 난 거지? 버렸다고?
역시 맞구만.
어?
사실은 말이야, 주인님의 본가에 있는 편지지 위에 자국이 남아있더라고. 그걸 복원했더니 유언장이 나오더라. 아마 그 편지지 위에 두고 썼던 거겠지. 유언장에는 모든 재산을 유주루에게 주고 싶다. 물론 유류분이 있어서 어려울지도 모르겠지만 이라고 적혀 있었지. 그걸 보고 놀라서 유언장을 없애고 위조했던 거 맞지?
그랬던 거구나. 이,
네 패배야 이 자식아. 일억 삼천만에는 유주루의 몫이지. <laughs> 꼴 좋다.
젠장! 대단하다. 대단해, 헤이지. 정말 형을 엿먹였잖아.
<laughs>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난 연못의 요정 헤이지라고. 자, 이제 남은 소원 두 개는 뭘로 할래?
헤이지, 그럼 이 돈을 아동보호시설에 기부해줬으면 해.
에?
아빠는 아이들을 좋아했거든? 이렇게 하면 아마 기뻐하시지 않을까 싶어. 부탁해도 되지?
그럼 물론이지. 멋진 소원이네.
<laughs> 그렇게까지 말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마지막 소원인데 괜찮다면 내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래?
에?
안 될까? 난 친구가 거의 없거든. 그래도 연못의 요정이니까 다시 연못으로 돌아가야 하려나?
<laughs> 뭐라는 거야? 연못의 요정이라고 한 건 그냥 농담으로 한 소리라고.
에?
난 인간이야.
인간? 요정이 아니라?
당연하지, 임마.
그래도 분명 연못에 그런 식으로 묻혀 있었는데 인간이 거기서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숨 쉴 수 있도록 대롱도 꽂아놨고 나는 애초에 그렇게 묻히는 거에 익숙한 놈이라서.
이, 익숙하다고?
그래 그래. 얘기 나온 김에 내가 왜 거기에 묻혔던 거냐면.
얘들아, 전쟁 준비 다 됐냐?
예.
걱정 마십시오. 오늘은 일반인들을 괴롭히는 춘권파를 박살낼 절호의 찬스다. 절대 실패해선 안 돼. 그럼 헤이지, 그거 줘봐라.
예.
그거라는 게 뭡니까, 두목?
헤이지한테 부탁해서 오늘을 위해 너희에게 새로운 맞춤 제작 슈트를 준비해놨다. 그걸 입고 힘내라고.
두목, 감사합니다.
눈 감아주시죠, 여러분.
에?
이런 건 서프라이즈 같은 느낌이 나야 또 재밌지 않습니까? 제가 입혀드릴 테니까 눈 감고들 있으세요.
그렇구만. 알겠다.
삼십 분 후. 이제 뜨셔도 됩니다.
에?
어?
어? 헤이지 이 자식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건 말이죠.
큰일 나불었어. 춘권파가 쳐들어왔단께. 얼른 여기서 나가. 어? 아따, 지금 그라고 장난하고 있을 때가 아니란께. 나라도 알겠네. 정신들 좀 차려. 우리도 입고 싶어서 입은 게 아니야. 변명은 이따 하고 일단 가자고이. 임마, 내려놔, 칸타.
옷이라도 갈아입자.
칸타.
에? 너 야쿠자였어?
응. 전쟁은 무사히 승리하고 춘권파도 박살냈지만 결국 나는 묻히게 됐지.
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그야 평범한 옷을 입고 싸우면 마을 사람들이 겁먹을 거 아니야. 그래서 조금 귀여운 느낌으로 간 거지.
배려를 이상한 방향으로 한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친구해줄게.
아니야, 그냥 그 소원은 취소할게.
미안한데 소원은 물을 수 없어.
어, 아니. 이렇게 내게는 헤이지라는 새 친구가 생겼다. 장난기가 심하긴 해도 헤이지와 함께하는 날들은 정말 즐겁다. 역시 헤이지도 아빠가 남겨준 유산 중 하나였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이 가끔씩 들곤 한다. 고마워, 아빠. 내가 아빠 몫까지 행복하게 살게. 천국에서 지켜봐줘.